제가 이야기 하나 해드릴게요. 한 아들이 방학이 되어 할아버지 댁에 갔다가 집으로 돌아왔어요. 엄마는 할아버지 소식이 궁금해서 할아버지는 어떠시니? 라고 물었어요. 그런데 아들이
몰라요.
하는 거예요. 답답해진 엄마는 할아버지는 건강하시니? 라고 물었지만 아들은
모른다니까. 난 옆집 친구랑 놀기만 했어.
라고 말했어요. 아들은 옆집 친구와 노는 것 외에 다른 것은 전혀 관심이 없었고 알지도 못했어요. 선생님, 이처럼 우리는 하나님께 관심이 없어요. 그래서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알지 못하죠. 성경은 참으로 하나님은 사랑이십니다. 그 사랑 안에 사는 사람은 하나님 안에서 살고 하나님도 그 사람 안에 계십니다. 라고 말씀하세요.